아니, 엄마.
꼬리야. 꼬리 부분.
이 꼬리가 고.
아, 여기가 꼬리잖아.
아, 그거 나도 알고 있어. 뭐야, 근데?
이건 나중에 해보면 알고. 아마도 뭐.
온유야, 그거 뭐야?
공룡.
나 몰라.
온유 그거 뭐예요?
잠깐만. 오. 어, 좀 남은 것 같은데.
공룡. 공룡.
아직 남은 것 같아. 언니야, 잠깐만. 어, 아직 남은 것 같은데? 아, 여기 있네. 진짜 공룡.
온유야, 말 좀 해봐. <laughs>
운동, 운동.
공룡, 공룡.
공룡.
나 이거 안 돼.
공룡 말고 다른 말 뭐지?
응, 응, 엄마 이거 좀 해봐.
이거 꼬리가 안 돼?
어, 잘 안 돼.
니 그거 앉아있어라.
우리 하나도 안 됐어.
응.
그 다음 얼굴이 어디죠?
아,
얼굴. 자, 나 지금 영 번. 얼굴 어떻게 뽑아, 이거?
이거?
진짜 잘 돼가?
나도 그런 거 같은데 안 빼지더라고.
내 다른 거 같은데. 엄마, 엄마 일단 일단 좀 조용히 해봐.
나 영 번.
일단 일부터 하고 있어봐봐. 일 부 하고 있어봐봐.
일 번 여기 있다. 일 번은 티라노사우루스인가?
뭐야 이게?
아, 이게 머리구나. 그러면
어디서 이거?
이거를
온유야, 거기 공룡 말고 또 뭐 있어?
엄마 이게 뭐야 이게?
저거 형아가 만든 건 뭐야?
이거 악어, 아, 뱀인가? 악어인가?
이거 모르겠다. 이거 그냥 접어야겠다.
일단은 아니면 저기 설명서에 찾아. 어, 뭐야?
응, 응, 있다.
나 근데 나 망한 것 같은데 너무 이상하지 않아?
그 뭐야? 뭐야, 온유야? 뭐예요?
오, 코끼리 아니야?
코끼리!
오, 코끼리다, 그지?
내가 만들었어. 아, 이거잖아.
리앙아 만들.
이렇게 하는 거지. 아파트 접는 거야.
뿌. 뿌.
그 다음에.